오늘은 암에 걸렸는데 실비보험이 없어서 요양병원에 갈 수 없을 때 어떤 식으로 몸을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2018년에 췌장암 진단을 받고 수술과 항암을 진행했는데 암 요양병원에 가지 않고 집에서 회복을 했습니다. 제가 췌장암 수술을 한 후에 퇴원을 해야 하는데 저희 집사람이 저를 암요양병원에 입원을 시키려고 여기저기 암요양병원에 상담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요양병원을 완강하게 거부하고 그냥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때 제가 요양병원을 거부한 가장 큰 이유는 돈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실비보험이 없어서 매달 몇백만 원씩 하는 병원비를 집사람이 부담해야 할 판인데 그게 가장 걱정이 되었습니다. 또 제가 암에 걸려서 직장생활도 접어서 갑자기 수입이 줄었는데 거기에 매달 몇백만 원씩 하는 병원비를 부담하게 되면 저희 가정경제가 힘들어질 것이 뻔해서 저는 요양병원에 들어갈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실비보험이 없었던 이유는 저희 집사람이 저는 평소에 너무 건강해서 병원에 결코 돈 갖다 주는 일이 평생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제 암보험이나 상해보험은 들었어도 실비보험은 안 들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제가 암에 걸리기 전에도 집사람이 그렇게 생각했을 만큼 제가 상당히 건강하긴 했습니다. <laughs> 그런데 제가 췌장암 수술을 한 후에 1형 당뇨에 인슐린도 하루에 4번씩 맞아야 하고 혈당도 안 잡히고 배는 개복수술을 해서 통증으로 잘 걷지도 못하니 집사람이 덜컥 겁이 나서 제가 요양병원에서 회복을 해야 할 것 같다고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집사람이 저더러 자꾸만 몇 달만이라도 몸이 회복될 때까지만 요양병원에 들어가서 회복하라고 강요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병원에서 퇴원하기 전 저를 수술해 준 의사 선생님께 물어봤어요. 제가 퇴원할 때 집으로 가는 게 좋을지 암 요양병원으로 가는 게 좋을지를요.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은 딱 잘라서 말씀해 주셨어요. 집으로 가라고. 그때 의사 선생님 얘기로는 가장 안 좋은 환경이 병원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병원은 온갖 나쁜 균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이니 암 환자에게는 결코 좋은 환경이 될 수 없고, 암 환자일수록 일상으로 빨리 돌아가는 것이 회복에 더 도움이 되니 병원보다는 내 집이 가장 좋은 환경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의사 선생님 조언대로 집에 와서 회복을 했습니다. 그런데 회복하는 동안에도 면역에 좋은 주사를 맞아야 한다는 등 해서 집사람이 여기저기 알아보고 면역 주사를 맞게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집사람이 알아본 그 면역 주사를 맞을 만한 병원이 저희 집 근처에는 없고 차 타고 멀리 가야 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맞아야 하는데 그 비용도 만만치 않고, 그래서 저는 돈이 아까워서 또 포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매주 맞으러 가야 하는 번거로운 면역력 주사 대신에 집에서 먹는 비타민 같은 거를 챙겨 먹고 무조건 잘 먹고 많이 움직이고 운동을 열심히 해서 내 면역력을 키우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솔직히 면역력을 올리는데 운동만큼 좋은 거는 없잖아요. 제 집사람은 제가 암에 걸리고 나니 평소에 돈을 그렇게 아끼던 사람인데 돈에 대해서 전혀 계산을 안 하고 무조건 사드리고 해서 그것 때문에 제가 스트레스를 <laughs> 더 받았습니다. <laughs> 사실 암 요양병원에서 하는 그 치료가 암을 없애주는 직접적인 치료가 아니고 그냥 몸의 면역력을 올려준다는 막연한 방법이고, 딱히 그것 때문에 암을 없앨 수 있다는 검증된 방법도 아니잖아요. 사실 암 요양병원에서 하는 치료가 암을 없애주는 직접적인 치료가 아니고 그냥 몸의 면역력을 올려준다는 막연한 방법이고, 딱히 그것 때문에 암을 없애준다는 검증된 치료법도 아니잖아요. 그냥 암 치료에 보조요법으로 도움이 되는 정도라는 것 뿐이고요. 그러니까 건강보험도 적용이 안 되고 비급여라서 비쌀 수밖에 없고요. 그런데 암에 걸리고 나면 살아야 한다는 절박한 심정에 그 비싼 면역 치료를 받으면 좋다고 생각하고 경제적으로 힘들어져도 이를 감수하려고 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암 치료는 몇 달 만에 끝나는 단순한 과정이 아니고 보면 장기전이라서 경제적인 부분을 무시하고 치료에 올인하기는 힘듭니다. 물론 돈이 충분하시다면 어떤 치료를 받든지 간에 건강에 도움이 된다면 상관없겠지만, 집안에 암 환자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치료 과정에서 경제적인 부분이 크게 나빠지는 경우도 주변에서 많이 접합니다. 그런데 제 경험으로는 저처럼 실비보험이 없는 경우에라도 내 스스로 정신만 바짝 차리고 면역력을 올리기 위한 노력을 한다면 얼마든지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암을 극복하기 위한 노력은 단순합니다. 첫 번째, 저는 무조건 많이 움직이고 무조건 땀나게 운동합니다. 우리 몸은 땀이 나야 몸의 나쁜 독소가 빠져서 건강해집니다. 두 번째, 모든 음식을 잘 먹습니다. 제가 암에 걸린 후에 수술과 항암을 하다 보니 몸에서 받아주는 음식이 거의 없어서 못 먹어서 고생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못 먹으면은 죽는다는 생각에 지금도 음식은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잘 먹는 것을 기본으로 합니다. 저는 지금도 암의 나쁜 음식과 좋은 음식에 대한 구분을 딱히 안 합니다. 그냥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잘 먹습니다. 그래야 몸에 기운도 납니다. 또 암에 안 좋다고 이것저것 가리다가는 못 먹어서 기운 없으면은 못 일어나고 면역력 떨어집니다. 세 번째, 반드시 낫는다는 생각으로 즐겁게 삽니다. 어차피 명은 하늘에서 주는 대로 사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내려놓고 감사하고 즐겁게 삽니다.
여기까지가 실비보험 없는 제가 요양병원에 안 가고 돈도 아끼면서 저 스스로 제 몸의 면역력을 지키기 위해 실천했던 방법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물론 저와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지만 스스로 면역력을 올리기 위해서 노력하시고 모두 아프기 이전보다 더 건강해지셨으면 합니다. 모두 모두 운동 열심히 하시고요. 화이팅입니다.